갈라디아서 3장 1절입니다. <clears throat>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clears throat> 오늘은 이 내용 속에 성령을 받은 일과 그것이 율법에 근거한 것이냐 믿음에 근거하신 것이냐 하는 일종의 사도 바울의 추궁을 읽습니다. <clears throat> 얼핏 보면 우리와 무관한 내용 같고 실생활과 좀 떨어져 있는 얘기 같지만 굉장히 실제적인 질문이고 분별해야 될 중요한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에 의하면 우리 신약 시대를 사는 모든 사람들은 성령 시대를 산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성령을 논하면 감동적이고 초월적인 면에서 1차적으로 생각을 하게 마련인데 전혀 그런 차원에서 성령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결하여 성령을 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은 것이 너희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것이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 질문의 중요성은 사도행전 2장으로 가보시면 이 성경의 설명과 함께 그 이해의 필요성이 점점 부각됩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2장은 잘 아시는 대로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함을 경험한 자들이 다른 나라에서 온, 각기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의 방언을 함으로써 사람들의 시선을 받게 되고 예루살렘 안에 큰 사건이 되며 이것이 무슨 일인가 하는 궁금증을 자아냈던 사건입니다. 14절에 베드로가 이 사건을 이렇게 풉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 제3시는 오늘날 오전 9시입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라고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응했다라고 이 성령 강림 사건을 풉니다. 여기 주의할 것은 말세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겠다는 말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시대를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신약 시대를 말합니다. 이 시대는 그 전 시대와 뭐가 다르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시대라는 면에서 특별하게 특징 지어지는 구별된 시대가 될 것입니다. 이 성령을 허락하신 것은 지금 베드로의 설명은 너희가 보는 이 현상은 성령이 임하여 나타나는 방언이라든가 특별한 하나님의 임재의 현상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예언하신 것이니라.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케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앞으로 가서 사도행전 1장 3절을 보시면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성령 강림 사건을 인용해서 갈라디아 교인들을 보고 너희가 믿음을 갖고 있고 성령 안에서 살게 된 것이 너희가 기도해서냐? 아주 더 구별하자면 너희가 믿은 것이 조건이더냐? 하나님이 약속해서 줬던 것 아니냐? 너희에게 이유와 근거와 또는 요청에 의한 결과가 아니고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려고 해서 준 거 아니냐? 무엇을 조건으로 삼으셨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조건으로 삼았다 이거죠. 그 2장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29절부터 보시면 사도행전 2장 29절, 아직도 베드로의 설교 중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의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라는 대속사역과 부활 생명으로 인하여 허락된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약속한 선물이 바로 성령이었다. 너희가 누리는 이 시대는 신약 시대나 또는 성령 시대라고 말하는 우리가 속해 있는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이 시대는 하나님이 작정하신 시대요. 이 작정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을 보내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개인의 영혼에 찾아오시고 개입하시고 임재하시는 시대다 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갈라디아서 3장으로 돌아오시면 <clears throat> 3장 1절부터 다시 봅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이라는 말은 너희가 봤다, 역사적 사실이다 하는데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죽어서 이 시대가 열렸거늘 내 강조점이 있습니다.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그래서 율법과 믿음을 대조하는 것은 성령을 받은 이유와 조건이 너희 안에 있었더냐, 예수 그리스도에게 근거하더냐. 다시 생각해보라 이겁니다. 이거 지금은 조금 재미없습니다만 이따 결론에 가면 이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재미없으셔도 암기해 <laughs> 놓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서 믿음을 논할 때마다 믿음은 늘 믿는 자의 열심이나 진실성에 초점이 있지 않고 믿음의 대상과 내용에 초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시며 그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지금 그것과 말하자면 연속성을 가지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근거하여 성령이 허락되었지, 말하자면 신약 시대가 열렸지, 또는 우리의 구원과 신앙이라는 것이 성립하고 있지, 너희 안에 조건과 근거가 없지 않느냐를 따지는 부분입니다. 이 문제는 뒤에 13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같은 갈라디아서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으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다는 것은 책임의 한계에서 구원하셨다고 합니다. 책임이라는 테두리를 벗어날 수 없는 우리를 책임의 테두리 밖으로 불러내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다. 우리의 책임이라는 것은 원인과 결과의 법칙, 인과율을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결과를 얻으려면 우리가 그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 법칙 속에 들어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과 성령님이 오셔서 내주하시는 이 영원한 생명의 인치심은 우리의 조건으로 말미암은 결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꺼냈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강제로 요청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오실 만큼 우리의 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허락하신 것은 율법의 저주를 벗어난, 율법의 한계, 책임의 한계를 벗어난 일이니라. 그래서 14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성령의 약속이죠. 이 성령은 약속된 성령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기로 해서 오실 수 있었던 성령이지 우리가 만들어내고 조작할 수 있는 성령이 아니란다. 그 성령을 우리가 강제로 오시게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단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 속에서 우리가 이 신약 시대를 산다는 것, 구약 시대와 신약 시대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누어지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이 신약 시대를 성령 시대라 하는 것은 그렇게 말함으로써 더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갖는 의미를, 그 중요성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부각시키기 위함입니다.
은혜의 시대라고 얘기를 하고 구원의 시대라고 얘기도 합니다. 믿음의 시대라고 해도 되고 신약 시대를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특별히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 문제를 꺼내는 것은 무엇과 대비를 한다고요? 그 모든 것의 근거가 우리 안에 있느냐 예수 안에 있는 것이냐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근거가 됨으로써 우리를 어디서 구출했다고요? 우리가 근거를 만들지 못해도 얻을 수 있는 결과의 시대. 하나님이 원인이 되시면 모든 것이 될 수 있는 시대. 그것을 약속한 시대. 그 증거가 성령이 오신 것으로 확증된 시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로 하여금 성령 시대라고 말함으로써 하나님이 이 시대를 여셨고 조건이 되셨음을 말하고 은혜에 의한 결과를 우리가 힘입고 있음을 말하면서 성령을 도입하심으로 인격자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성령이 주도하는 시대다 하는 것을 여기에 함께 얘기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보는 3장 5절 말씀 보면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라고 2절 말씀이 반복되어 나오는 것 같지만 이 반복 속에는 근거가 누구 속에 있느냐와 함께 그와 함께 5절 다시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라고 주격으로 등장함으로써 성령 시대라는 건 하나님이 근거가 되시고 이유가 되시고 그의 기쁘신 뜻에 의한 것임과 동시에 하나님이 주도권을 주시는 시대, 성령께서 주인이 되시는 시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율법과 믿음을 이렇게 아주 첨예하게 대조시켜야 되는 이유는 전혀 근거가 어디 있느냐 하면 우리로부터 시작하여 결과된 우리가 만들어낸 조건에 받은 보상으로서의 제한을 벗어나는 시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시대, 그러니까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무한한 시대, 신적 약속과 충만의 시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 시대, 그것이 갖는 율법의 저주로부터의 구원, 우리가 만들 수 있는 한계를 벗어나는 시대이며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시대라는 것이 초점입니다. 우리가 만일 돌아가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3절에 있는 같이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 얘기는 무한으로 가던 것이 유한으로 귀결되겠느냐? 라고 묻는 것입니다. 어떻게 점점 이 무한함과 영원함으로 허락된 것을 어떻게 규칙과 한계 속으로 제한하려고 하느냐? 그게 말이 되느냐? 무한이 가지는 충만과 부요함으로 가야지. 그것이 어떻게 다시 우리의 규칙 속에 사로잡히는 율법 아래 들어올 수 있단 말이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느냐 하면 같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이 성령 하나님의 주도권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5장 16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런 이 말씀이 그래서 등장을 합니다. 늘 읽고 잘 아는 구절입니다만 오늘의 관점은 약간 다릅니다. 신앙생활 잘 해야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지, 그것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는 우리가 얻은 구원은, 우리가 믿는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보여진 하나님의 주도권의 시대이다. 하나님이 하자는 거 해라. 그겁니다. 내 소원을 종교라는 이름으로, 신앙이라는 이름을 수단으로 써서 얻으려고 하지 말고 뜻과 목적과 내용을, 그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놓아라. 그것이 성령을 쫓으라입니다. 우린 성령을 쫓으라가 얼핏 우리한테 약간 좀 편견을 가지고 쓰이는 영성이라든가 성령을 쫓는 삶이라는 조금은 이렇게 원색성을 가지고 분명한 종교성을 나타내는데 성령님이 늘 동원되곤 합니다. 성령님의 분명하심과 충만하심에 그것이 한 측면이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주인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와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에 무엇을 쥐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믿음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을 완성시키고 그 믿음을 승리케 하고 부요케 하는 내용은 성령 하나님이 주도권을 잡고 계십니다. 로마서 14장에 가면 <clears throat> 신앙생활의 실제적인 요구를 이런 식으로 성경에 합니다.
로마서 14장 7절 258페이지 신약 성경입니다. 로마서 14장 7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분명해졌죠? 우리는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않습니다. 종교성을 가지고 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헌신, 자기 희생이라는 측면에서 이 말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그거보다 더 갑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의 주인 되심에 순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살지 않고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데, 내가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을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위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종교와 거의 차이 없이 기독교 종교를 동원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치장하거나 부족을 채워주는 것 같이 생각하시는 위함이나 희생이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느냐입니다. 그 요구 때문에 같은 로마서 14장 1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지칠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이 음식 얘기는 우상제물 먹는 얘기로부터 지금 출발한 얘기입니다. 우리 예전에 고린도전서 얘기할 때 했던 부분이라서 자세한 얘기는 생략하겠습니다. 우상은 없는 것이니까 우상한테 바친 제물도 제물일 수가 없다라는 논리가 성립합니다. 그래서 우상이 있는 걸 부인하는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만 신이라는 걸 아는 이들은 그게 우상이라는 신에게 바쳐진 것이 아니라 그 바친 사람의 무지의 소행임을 알기 때문에 그 제물 먹는 것이 다른 신에게 바친 것이 아니라 그냥 무지한 행위에 불과한 그냥 떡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약한 자들은 정말 우상이 있는 줄 알고 그 중에 제일 센 분이 하나님인 줄 알고 신앙의 어린 지경에 있는데 예수 잘 믿는다고 알고 있는 믿음에 앞선 사람이라는 사람이 그의 신앙의 자유함으로, 자유함과 이해로 깊은 신앙으로 어떤 의미에서 우상제물을 먹음으로써 그 어린 신앙이 그 시험을 받지 않게 하라, 그 방해가 되지 않게 하라. 이것이 골자입니다. 그것은 무슨 얘기냐 하면 나의 신앙은 나 하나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을 위하여 있는데, 그 여러 사람은 내가 여러 사람을 배려해야 되는 이유가 그 사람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내가 볼 때 믿음이 떨어지는 그 사람을 내가 생각지 않고 행하는 것은 내가 섬기는 주인에 대하여 깊은 깊은 존경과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의 강령이 뭐냐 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듣는데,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내 이웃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모든 존재들 앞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하여 겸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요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이제 어느 측면에 이제 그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이 문제의 결론에 도달하느냐 하면, 그래서 내가 내 이웃 중에 어느 누구와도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어느 사건에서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고 순종해야 된다라는 걸 요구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우리가 믿는 신앙의 근거가 나한테 있지 않으므로 내가 이 신앙의 주도권을 잡고 있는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주인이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는 것은 내가 사는 삶에서 만나는 사건과 이웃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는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처신해야 됩니다. 중요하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나님과 나와만 하면 다다라고 생각하는 건 틀리지 않지만, 그래서 다른 사람이 뭐래도 좋다라는 건 잘못입니다. 그건 중요한 신앙 점검법입니다. 하나님께 기뻐하심이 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느니라. 그러니까 쫓아나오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근데 하나 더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근거가 있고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도권을 쥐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려는 신약 시대, 성령의 시대, 이 축복의 시대, 구원의 시대, 은혜의 시대를 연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심으로써 허락된 것이라면 우리는 어느 때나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갈라디아서가 규명하려고 하는 그 꾸중과 논쟁의 핵심은 이겁니다. 율법을 도입하면 하나님은 없어지고 인간이 신이 되느니라. 각자가 각자에 대하여, 이웃에 대하여 심판권을 행사하게 되느니라. 그러면 우리는 아무도 아무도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 무슨 자유? 아무 때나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게 된다. 먼저 조건을 만들고야 나가게 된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물거품이 된다. 오늘 이 말씀이 가지는 중요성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루에도 12번 예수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12번 부인하셨으면 13번째 돌아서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고, 율법이 도입되면 그걸 못합니다. 하나님은 자유로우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자유로우시다는 것은 인간이 가지는 인과율을 넘어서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아무 때나 누구에게나 찾아오시고 복을 주시고 응답하시고 기도하지 않은 것 주실 수 있습니다. 이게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누구를 비평하여 확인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찾아가 붙잡아서 누리십시오. 성령 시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허락된 은혜의 시대입니다. 내가 나를 어느 만큼 닦고 준비하고 조건이 완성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겠지, 그러지 마시고 지금 당장, 오늘 집에 돌아가시거든 당장 구하십시오. 내일 아침에 배신을 또 때리면요, 또 한 번 나가십시오. 배신보다 더 많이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게 말이 되느냐고요? 말은 벌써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말이 안 됐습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의 손에 의해서 피조물을 위하여 죽는다는 것은 어느 곳에도 모순뿐인 이야기입니다. 그 십자가로 성령이 오셨습니다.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있고 오늘 이런 참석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부인할 수 없는 여러분의 신앙이 있습니다. 그 여러분의 신앙의 현실 속에서 여러분이 이렇게 믿을 수도 없고 믿지 않을 수도 없는 그 답답한 현실 속에 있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찾아온 것은 사실이 돼 누리지 못함이죠. 왜 못 누리는가? 이 문제입니다. 늘 면목이 없으셔도 좋습니다. 돌아갈 수 있다. 찾으면 응답하신다. 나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잊고 있는 순간이 있어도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이 말씀 기억하시는 오늘의 말씀이고 여러분의 신자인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의 실력과 하나님이 잘 아시는 우리의 수준에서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우리입니다. 말도 안 되는 기도를 하고도 또 말도 안 되는 죄를 짓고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이것을 막을 수 없고 방해할 수 없고 하나님 약속하셔서 하나님 철회하시지 않습니다. 이 분명한 사실, 오늘 주의 말씀을 들은 모든 심령들이 꼭 붙들고 돌아가서 오늘 하나님을 다시 만나 뵙는, 찾고 그 품에 안기는 복된 오늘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